<laughs> 에?
꾸몽님 연습이 필요합니까?
저 오늘 연습 안 했거든요? 어차피 운빨이라서.
아, 연습 필요 없죠. 오, 진짜 다섯 개 다 나왔어.
뭐야?
와우. 근데 꼭 다섯 개 다 나올 때 가면은 이제 안에 다 들어가서 실패. 어머니 저도 외치시다.
네?
바로 가죠. 뭐 길게 끌 필요 있습니까? 응.
마플 도전.
네? 아, 저 도전이요? 한 방에 성공하면 뭐 해줘요?
네. 한 방에 도전하면 치킨.
한 방에 도전하면 치킨이요? 도전!
<laughs>
치킨 감사합니다.
아니, 한 방에 성공하면 치킨.
어. <laughs> 오케이.
꼬이.
오케이. 어, 도전 안 외쳤어. 도전 안 외쳤어. 도전 안 외쳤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도전! 자, 간다.
에.
영터, 날, 날 봐, 날 봐. 운터가 너가 날 보고 있어야 돼. 나와.
오케이.
나와. 나, 아.
아유.
오늘 이거 다시 하니까 기분이 정말 나빠요.
꼬이 저도, 꼬이 저도.
예?
<laughs> 얘네 소리 때문에 진짜 짜증나 죽겠네. <laughs>
꼬이 저도, 저도.
<laughs>
아, 오케이. 운터도 한 방에 성공하면 치킨?
오케이.
오케이.
도전!
오!
어?
오! 아.
아! 아!
아, 진짜 운빨이다.
개 같은 셜커.
<laughs> 운이긴 해요.
진짜 운빨이다, 이거.
<laughs> 어. 자, 꾸몽이 기회 세 번.
아니, 뭐 이거는 녹화본을 어떻게 길게 끌어야 되는 거지?
아, 빨리 성공하면 한 열 개 하면 돼. 열 개로 늘리면 돼.
아, 몇 개까지 할 수 있는 거야?
이제 어차피 제가 보기에는 세 번 다 실패할 것 같거든요.
<laughs>
실패하고 난 다음에 이제 깨, 깻모를 풀고 하는 거죠, 이제.
그러면 날잖아요.
<laughs>
에? 날아서 저기 가면 성공?
아니죠, 아니죠. 그거를 부숴야죠. 보실래요? 나를 공격하려고 더 많은 얼굴을 들이밀거든요, 이렇게.
뭐야?
아,
요걸 부수는 거야, 이렇게.
이걸 부수면서
아우.
왜 이렇게 많이 발, 왜 이렇게 많이 쏴?
암막 다섯 마리잖아요.
아, 왜 이렇게 많이 쏴? 아, 왜 이렇게 많이 쏘냐?
<laughs>
잘가 마플.
아니, 한, 방금 첫 번째 한 녀석이 네 발 쐈어.
저 지금 마플한테 어그로. 아, 어디 갔어 얘? <laughs>
<laughs> 저 깨먹, 깨먹 썼는데요?
아, 아, 얘네 소리 진짜.
소리가 묘미인데, 예?
아, 그럼 야, 연습 한 번만 해볼게.
꾸니.
나와. 아, 어, 내가 점프를 못했어?
에휴.
어.
마플.
<laughs> 어.
이런 거는 그 몬스터랑 교감을 해서 호감을 얻은 다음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얘네랑 교감 어떻게 해? 해봐.
효과.
<laughs> 아니,
아.
얘네 뭐라는데?
뭐래?
알아듣겠니?
어, 어, 꾸몽님, 꾸몽님, 저 교감 성공했어요.
진짜 얘는 세
쓰레기야!
욕한 거 아니냐 이거? <laughs>
꺼지라는 거 아니야?
<laughs> 꾸몽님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. 뭐 어떻게 해? 도전!
오케이, 도전!
Yes!
기회 세 번? 쓰레기 같은 셜커.
<laughs> 어,
아! <laughs>
아, 꼬네.
들어갔고.
너무 못하는 거 아니에요?
아,
야, 이게 못하고 말고가 <laughs> 어딨어.
아니요, 이거 얼마나 교감을 잘하느냐에 따라서 철커가 나오고 안 나오고가 정해져.
그치?
들어간다, 이제. 어.
야, 나 지금 점프할 의욕을 잃었어 방금. 얘 들어가는 걸 봐버렸어.
그리고 다시 나왔는데요? 꾸몽님 끝까지 포기하지 맙시다. 어, 기회 한 번 남았는데요?
<laughs> 맞아?
예? 어, 기회 한 번 남았는데요?
아, 좀 짜증나네. 아, 왜 양쪽에서 들려? 얘네는 좀 죽여봐.
아, 뭐예요? 아, 나 할 거야.
아, 오케이.
나왔다. 아, 절대 안 나오죠?
야!
어, 끝까지 안 나오는 거 보소.
야!
어, 끝까지 안 나오죠?
와! 이씨.
아, 이제 나왔다가 들어갔죠?
<laughs>
두더지 잡기예요 이거?
끝났지 않았어요? 세 번?
끝났는데?
끝났어.
어, 운빨 만게임이니까 뭐 기회 두 번 더 드릴게요.
아이. 두 번.
두 번?
어, 한 번 남았다.
오케이.
아, 이제 아니, 도전을 안 했잖아.
어, 한 번.
네, 아까 도전 외쳤잖아요.
아니, 지금 두 번 다시 준 거잖아. 다시 해야지.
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럼 도전 다시 해.
아.
오케이.
도, 도전!
근데 이거 진짜 도전, 이거 진짜 도전 안 해치면 무한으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도전!
의미 있냐고, 이거 도전.
연습이지 그거. 어, 두 번째 들어간다. 아. <laughs> 이게 두 번째는 안 나오고 첫 번째가 나왔을 때 가야 돼. 그게 각이야.
<laughs> 야! 야!
어, 들어갔다 나왔는데? 어, 굉장히 얄밉게 들어갔다 나왔는데?
아, 화나는데?
와,
<laughs>
거의 이거 아니었어요, 공님?
아, 얘는 너무 시끄러워. 아.
<laughs> 거의 이거였는데?
짜증나.
<laughs> 이거 저도 성공한 적이 없거든요?
<laughs> 아, 그래요?
예, 몇 번 해봤는데 성공이 안 나와!
오!
나와! 나, 나, 예!
<laughs>
꾸몽님 근데 꾸몽님 이거
꾸몽님 이거 안 돼요? 꾸몽님
야!
근데
처음 해봐.
이거 안 돼요?
처음 성공했잖아, 너도.
아, 이거 안 되시냐고요, 꾸몽님.
이게 어렵나?
왜, 운터, 왜?
야, 너 이거 하게?
이게 네 칸이냐?
아닌데?
아니네. 아예.
아, 뭐 한 칸이. 아, 잠깐 한 칸.
야, 잠깐, 뭐야, 이게.
아, 저 뭐야 이거?
뭐야?
한 칸 뭐야 이, 이거.
아, 왜 이래, 이거.
아, 그, 그럴 수도 있지.
아, 나 진짜 왜 이래, 쟤.
그럴 수 있지. 아, 그래 그게 중요해요.
어.
깨는 게임이 중요하지.
꽁네, 꽁네, 꽁 다섯 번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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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안 나와, 아직도 안 나와. 이제 나와.
이제 나왔어.
<laughs>
아, 운빨 만게.
아이씨.
꽁 한 몇 번째인 것 같아요 지금?
지금 한 열, 열 번 넘게 하지 않았냐?
열, 파쿠모가 한 여덟 번 만에 성공했거든요.
나와. 이제, 이제 성공한다. 이제 성공한다. 봐라.
오!
아, 나 근데 왼
네 번째, 사 번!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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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! 나와! <laughs> 나와, 나와, 진짜.
와! 역시 이게 셜커지. 야, 잘했다, 야.
이쪽 셜커들이 문제가 많아. 이쪽에서 해야겠어.
꾸몽님 그 왼쪽 갑자기 방향 감각이 왼쪽으로 바뀌어가지고 안 돼요.
어?
그렇지 않아요?
왼쪽 벽에 박는데? 자, 한 번만 해본다. 진짜, 진짜로 너네 진짜 마지막이야. 여, 여러,
오, 진짜, 진짜. 오, 와, 와.
여러,
협박이 통했다.
쉽다니까요?
꽁네.
야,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연어주네.
그렇게,
<laughs>
와.
연어 준다고요? 연어 주지 맞지.
그렇게 협박하면 누가 안 나오겠어요, 예.
그니까요, 꾸몽님 그, 그 무서운 얼굴로.
야, 협박해봐, 나오나.
저는 얼굴이 그렇게 무섭진 않잖아요.
너네 밖으로 안 나오면 파크모. 와.
와, 이거를.
그러네.
근데 내는 소리가 좀 파크모 같긴 해요.
꾸몽님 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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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전!
오케이, 운터 도전.